제가 발표할 내용은 탄소중립 어, 시설 현황 추진 계획입니다. 어, 제가 이게 전반적으로 지금 탄소중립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올 삼월 달에 발표한 탄소중립 기본계획의 내용에서 발표한 내용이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탄소중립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저희가 말하는 탄소중립은 어, 여기 알고 싶지 이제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을 흡수량과 똑같이 해서 순배출량을 영으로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온실가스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를 하는 이유는 온실가스가 많아지면 지구가 더워지고 그로 인해서 어, 기후변화가 생깁니다. 그 온실가스의 종류는 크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수소, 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산화탄소를 어, 절감, 그 줄이려고 하는 거는 가장 발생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아, 탄소를 가지고, 어, 가지고 저희가, 어, 그 탄소 중립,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구, 그 기후 온난화에 의해서 변하는 저희 우리 지구의, 어, 기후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을 보면은 지구의 최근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그러니까 산업화 이전인 천팔백오십 년에서 천구백 년도까지 비교하면은 한 일 점 공구 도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어, 상승한 부분은 육지가 해양보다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수면 온도를 보면은 천구백구십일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 사이에 영 점 구일 도씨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해수면 높이는 천구백구십 년대 대비 이천 년대 상승 속도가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하고 있고 천구백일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 사이에 영 점 이 미터 상승했습니다. 이런 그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 현상들입니다. 특히 폭염으로 보면은, 어, 이천이십 년도 팔월에 북미, 어, 대륙의 평균 기온이 역대 일 위 오십사 점 사 도까지 올라왔고 이천이십이 년 인도 중부 같은 경우는 사월 평균 최고 기온이 삼십칠 점 칠팔 도로 해서 백이십일 년 만에 사월 최고 기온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호주 동남부에서 발생한 산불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지속돼서 야생동물 각, 어, 십억 마리, 어, 십억 마리가 폐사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서 구월까지 파키스탄에서 발생한 홍수로 인해서 천칠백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어, 천구백십구 년 유월에, 유월 발생한 인도에서 발생한 가뭄으로 한 팔백만 명 종이, 팔백만 명의 농민이 피해를 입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유-, 여름 유럽에서 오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으로 약 이백억 달러의 경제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미국의 한파와 폭설로 육십사 명이 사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미국 허리케인으로 칠 일간 최소 백오십 명 사망과 천억 달러 이상의 경제적 피해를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기온을 보시면 천구백십일 년부터 이십 년까지 연평균 기온이, 어, 천구백십이 년부터 사십 년까지 비하면 일 점 육 도씨에 상승했습니다. 십 년마다 영 점 이 도씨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최고 기온을 보시면 일 점 일 도씨 상승했고 열대야 일수는 팔 점 사 일 증가했고 결빙 일수는 칠 점 칠 일 줄어들었습니다. 계절의 길이도 변했습니다. 여름은 이십 일이 늘어났고 겨울은 이십 일이, 이십이 일이 짧아졌습니다. 봄과 여름의 시작일이 각각 십칠 일, 십일 일 줄어들었고 최근 삼십 년 여름을 보면 백십팔 일로 약 사 개월 정도로 가장 긴 계절이 됐고 가절은, 가을은 육십구 일로 가장 짧은 계절이 됐습니다. 강수량은 최근 삼십 년 과거에 비하면 연강수량이 백삼십오 점 사 밀리미터 증가했고 강수 일수는 이십일 점 이 일 감소했습니다. 해수면 온도는, 어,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수온은 연평균 영 점 영이 도씨 상승했고 지구 평균 상승 속도보다 이 점 오 배 빠른 상태입니다. 그리고 해수면 높이는 천구백팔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년 삼 점 공일 밀리미터 상승해서 구 점 구 센티미터 상승을 했습니다. 어, 해역별로 보면 동해안이 삼 점 오삼 밀리미터고 서해안이 삼 점 공팔, 남해안이 이 점 오입니다. 어, 천구백구십 년대 연간 삼 점 팔 밀리미터보다 이천십 년대 연간 사 점 이칠 밀리미터로 상승 속도가 계속 빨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예, 예, 그 우리나라 그 기후 전망치를 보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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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온을 보시면 미래 이천팔십일 년에서 이천백 년까지 연평균 기온은, 어, 이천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 대비하면 이 점 삼 도에서 육 점 삼 도씨 상승하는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수량은 이십일 세기 후반에 사에서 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해수면 온도는 현재 추세로 온실가스가 배출됐을 때 이천백 년도까지 오 점 육 도씨 상승할 거로, 어, 예상을 하고 있고, 해수면 높이 또한 현재 추세라면 이천백 년도에 약 영 점 팔이 미터 상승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기후변화와 이상기온 현상 때문에 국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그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이백, 이에스지 경영, 어, 씨비에이엠과 같은 현재 탈탄소 경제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이백은 여러분이 아다시피, 알다시피 기업 소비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애플이나 구글에서는, 어, 캠페인 형태로 진행을 하다가 현재는, 어, 협력업체나 납품업체에게 의무적으로 하게끔 해서 무역의 장벽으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 같은 경우는, 어, 투자 계획을 수립할 때 기후변화 대응을, 어, 삽입하게 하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씨비에이엠 같은 경우는 이유에서 수입되는 제품이 생산되는 과정에서 탄소 배출량만큼의 비용을 관세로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할 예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주요국들의 동향을 보면 이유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고 삼십 년까지 천구백구십 년 대비 오십 퍼센트 감축할 계획이고, 미국은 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고 삼십 년까지 이천오 년 대비 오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축을 합니다. 영국은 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고 삼십 년까지 구십 년대 대비 최소 육십팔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고 삼십 년까지 이천십삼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이 하고 있는데 저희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나라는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이천이십 년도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수립을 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공오공 탄소 중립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에 탄소 중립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고, 어, 이천삼십 년, 어, 온실가스 감축 목표량을 상향을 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세계 열네 번째 탄소 중립, 어, 비전을 법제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탄소 중립에 대해서, 어, 관할하고 있는 부처는 어딘가? 거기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 녹색성장위원회입니다. 이거 근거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에 의해서 이 위원회가 설립이 됐고, 이 위원회의 역할은 정부 탄소 중립 주요 정책 및 계획과 그 시행사항 심의 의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삼십 엔디씨는 이천십팔 년 배출량 칠억 이천칠백만 톤을 이천삼십 년에 사억 삼천육백만 톤으로 줄이는 사십 퍼센트 감축하는 목표입니다. 제가 지금 얘기했던 부분들은 지금 뭐 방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가 탄소 중립, 어, 성장 기본계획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이 기본계획은, 어, 수립 근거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성장 기본법에 의해서 하는 거고, 이 계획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십이 년까지 이십 년 동안 하고 오 년 단위로 해서 연동해 수립합니다. 어, 내용은 나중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 기본계획은 기본적으로 국가비전, 전략, 중장기 목표, 다음에 저희가, 어, 유-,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이 지금 부분별 감축 정책이나 이행 기반 강화 정책 등이 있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기존의 그 녹색 성장 정책 방향이 실행 방안이 상당히 미흡했는데, 어, 실행 방안을 구체화했고, 그리고 원전 등 무탄소 전원 활용을 미흡했는데 원전과 재생에너지를 믹스한 에너지 믹스 형태로 균형 발전을 했고, 예전에는 정부 주도였는데 정부 주도에서 지역과 민간이 다 포함이 돼서 주도로 하는 형태로 됐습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대응에서, 어, 능동적 대응으로 바뀌었고, 부처별 산별적으로 지원했던 것들을 범 부처 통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탄소 중립 기본계 그 위원회는 탄소 중립 위원회는 어, 국무총리가 주관해서 이 위원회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행점검 체계는 어, 투명한 체계적인 이행관리를 하는데 매년마다 오 년 단위 그 계획을 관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보여드린 정책 부분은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그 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희들이 어떤 거를 아, 찾아서 해야 될지 거기에 저희들이 일거리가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미물 온실 감축 계획입니다. 어, 최종적으로 보면은 감축 계획은 배출과 흡수 및 제거를 통해서 사십 퍼센트를 감축합니다. 그 중에 제가 표시한 것처럼 배출 중에 전환 부분이, 에너지 전환 부분이 감축량의 사십이 점 오 퍼센트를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좀 더 관심을 가질 부분들은 건물 쪽인데요. 건물은 사실은 오 점 구 퍼센트밖에 않지만 사실은 건물에 들어가는, 어, 냉난방 설비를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어, 수열 에너지 쪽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뭐 흡수 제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개발하는 쪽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 나와 있는 전환이나 건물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있게 관련 정책들을 참고, 참고하시면, 어, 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낙동강 유역 시설 현황입니다. 낙동강 유역에는 현재 수자원 시설과 수도시설, 신재생에너지가 있는데 수자원 시설은 스물아홉 개 시설로 다목적댐이 열 개소, 용수 전용댐이 열 개소, 다기능보가 아홉 개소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시설은 열여섯 개 시설로 삼천칠백만 톤, 어, 시설 생산 용량을 가지고 있고, 광역상 수도가 열 개소, 공업용 수도가 육 개소, 그리고 신재생에너지기는 사십삼 개소에 있는데 삼백사십팔 메가와트 시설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수력이 사 개소, 소수력 열다섯 개소, 사대강 소수력 팔 개소, 육상태양광 열한 개소, 수상태양광 사 개소, 풍력 한 개소입니다. 어, 낙동강 탄소 중립 추진 계획입니다. 저희가 하고 싶은 방향은 사실은 저희 낙동강 유역 내에 많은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탄소 중립을 하고 싶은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여건 내에서, 어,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그래서 저희가 하는 부분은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하거나 광역장치, 광역정수장이나 저희 관리하고 있는 수도시설의 넷제로화를 통해서, 어, 탄소 중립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개발 쪽은 수상태양광, 수열, 소수력, 그린수소, 어, 태양광 개발을 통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 광역정수장은 손해소비용 육상태양광, 발전산업용 육상태양광, 관리동 수열 에너지 도입, 고열 설비 도입 등을 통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세부적인 계획은 나중에, 어, 저희가 여기, 여기서는 발표 내용에는 빠져 있습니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크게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수상태양광 부분은 앞에 개요는 생략을 하고요. 앞에 그 두 번째 발표해 주신 분이 많이 어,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어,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고 지금 사업을 좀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현재 크게 네 가지입니다. 군위댐과 합천댐 일 단계, 임하댐 그리고 안동댐인데요. 여기 지금 군위댐 같은 경우는 지금 자체 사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나머지 합천댐, 임하댐, 안동댐은 에스피씨 사업으로 인해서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현재 군위댐 같은 경우는 올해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합천댐은 작년 일월 달에 일 단계 사업은 일월 달에 준공을 해서 현재 운영 중에 있고, 임하댐은 이피씨 계약이 올해 삼월 달에 계약이 돼서 현재 설계와 인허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동댐은 어, 올해 타당성 조사를 완료한 상태이고요. 현재 지금 여기 세 가지, 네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외에 자체 사업과 에스피씨 사업의 큰 차이점은 주민 참여형입니다. 주민 참여형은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하면서 발생되는 이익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공유를 통해서 주민들도 이 사업을 통해서 이익을 가져가고 저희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 신재생에너지를 확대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수열에너지입니다. 어, 수열에너지도 그 기본적인 것들은 어, 물에, 물에 있는 어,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냉난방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것들은 그냥 넘어가고요. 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것은 삼 개소인데요. 어, 칠백십육 알티 규모인데, 알티라는 것은 저희가 어, 어떤 거냐면 일 톤의 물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얼음으로 만드는 데 들어가는 열량을 일 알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어려운 단어긴 한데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저희가 시-, 진행하고 있는 거는 창원시 신방초등학교와 상주시 스마트팜 그리고 상하수도 사업소 세 군데, 세 군데인데, 현재 지금 신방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설계가 완료돼서 공사 발주 진행 중이고요. 어, 그리고 신방초등은 저희 광역 원수를 수원으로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주시 지금, 어, 스마트팜과 상하수도 사업소는 어, 지방 원수를 수원으로 하고 있고 현재 설계 진행 중이고, 어, 올해 설계가 끝나면 내년 정도에 아마 설치가 끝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방초는 올해, 어, 아마 그 구월 정도 되면 다 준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이 세 개 사업은 전부 다, 어, 저희가 그 요, 그 환경부에서 시행하는 수열 보급 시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고, 아홉 개 시범 사업으로 선정이 돼, 아홉 개 중에 선정된 아홉 개 중에 포함돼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범 사업은 현재 국고 오십 퍼센트와 사업자 오십 퍼센트 부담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력발전입니다. 수력발전은 여러분 잘 아시기 때문에 넘어가시고요. 지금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은 세 곳인데요. 아, 세 곳에 천육백육십 킬로와트 규모입니다. 어, 시-, 저희 진행하고 있는 것은 대곡댐과 반, 반변천, 양산계통인데요. 지금 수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수력은 유량과 낙차를 이용해서, 어, 발전을 합니다. 그 대곡댐 같은 경우는 기존에 그 방류하던 물량보다 한 두 배 정도 방류량이 늘어남으로 해서 용량이 커져서 진행하는 사업으로 삼백 킬로와트를 육백오십으로 키워서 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현재, 어, 어, 전기사업하고 신청이 된 상태고 올해 발주가 돼서 착공까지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반변천 소수력인데요. 이 사업은 현재 저희가, 어, 시설 개선을 통해서 진행하는 사업으로 기존에 그 할, 어, 하고 있던 오백삼십 킬로와트의 어, 고정형 블레이드를 가동형 러너 블레이드로 바꾸면서 발전량을 늘려서 하려고 하고, 하고 있고, 현재 설계는 끝났고 현재 지금 자재 단가가 너무 올라가서 현재 좀 자재 단가가 좀 안정화될 때 발주하기 위해서 현재 좀 유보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양산계통은 우리 수도사업장 관로에 있는, 어, 관로의 압력을 이용해서 지금 사업을 검토한 건데요. 지금 감압변실에 지금 들어오는 초기 압력이 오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오 점 사 킬로미터에서 감압이 되면 일 점 일 킬로미터로 떨어지면서 약 사십이 점 칠 미터의 낙차를 이용할 수 있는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설계는 끝났는데 현장 여건이 좀 아직 좀 저희가 발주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현장 여건이 되는 대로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넷째로 추진 현황인데요. 저희가 그 올해까지 해서 사 점 육 메가와트 규모로 해서 지금 정수장 내에 육상태양광 수열을 공급, 그 수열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 육상태양광 같은 열네 개소에 한 사 메가 정도로 해서 손해 소비용과 발전 사업용으로 어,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손해 소비용은 손에서 쓰는 전력을 이 발생된 전기를 가지고 대체하는, 어, 시설이 되겠고요. 발전 사업용은 저희가 만든 전기를 한전에 팔아서 그 수익을 얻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열 같은 경우는 다섯 개소에 현재 지금 백칠십오 알티 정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 모든 사업은 올해 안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그린수소입니다. 그린수소는 사실은 이제 그린수소는 저희가 우리 사업장에서 하기에는 좀 많이 그 쉽지, 찾기, 찾아서 하기에는 쉽지 않은 곳인데, 현재 밀양 그린수소 시범 사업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그린수소는 어떤 거냐면 저희가 신재생의 에너지를 로 전기를 만들어서 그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드는 게 그린수소입니다. 현재 지금 밀양에서 진행되고 있고, 밀양에 있는, 어, 일 점 삼 메가와트 소수력을 이용해서 에너지원으로 하루에 백팔십사 킬로그램를 수소를 생산하는 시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올해부터 이십오 년까지 해서 전체 사업비 육십육 원을 들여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급하게 말씀드렸는데, 그 저희 녹당, 낙동강 유역 내에서는 다양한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가지고 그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